맙소사, 가인이 죄를 짓다니. 삼 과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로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은 가인의 모습을 보며 죄를 다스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배워봅니다. 과의 제목과 달달 말씀인 창세기 사 장 칠 절의 말씀을 아이들과 함께 읽어주세요. 저학년 삼 과의 첫 장에는 죄를 지은 가인의 일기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림을 보고 오늘 말씀을 다시 떠올리며 가인과 아벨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보세요. 그리고 마음톡 질문을 보며 내가 종종 짓는 죄는 무엇인지 서로 고백해 보아요. 아이들이 각자 잘못한 일들을 나누어 주었다면 죄는 우리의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하고 불편하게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성경 이야기 가인의 일기로 넘어가 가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가인의 일기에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의 죄를 어떻게 하기 원하셨나요? 하는 말씀톡의 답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를 다스리기 원하시고 죄를 짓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주신 뒤 삶으로 톡으로 넘어가 주세요. 삶으로 톡을 보면 죄를 짓지 않고 다스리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는 질문이 나와요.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 그 죄를 다스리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알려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죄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기를 다짐해 보아요. 삼 과의 네 가지 추천 활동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말씀 따라 미로 따라 활동에서는 복잡한 미로 곳곳에 죄를 짓고 있는 어린이들의 모습이 제시되어 있어요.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친구를 괴롭히거나 따돌리는 등 죄는 우리의 삶 아주 가까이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사실을 확인하며 미로를 찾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죄를 다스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다짐해 보세요. 이어지는 입술로 아멘에서는 앞서 미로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죄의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어린이들과 함께 혹시 이 중에 내가 지었던 죄가 있는지 솔직하게 나누어 보고 아무리 작은 죄라도 짓지 않도록 늘 노력하기를 굳게 약속하며 그림 위에 X를 크게 그리고 죄를 다스려요 하고 외쳐보세요.
말씀 따라 뚝딱에서는 오늘 말씀을 떠올리며 가인의 이야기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기를 살펴볼까요? 총회 교육자원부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미리 도안을 다운받아 준비해 주시고 가위, 풀, 필기구를 준비해요. 가장 먼저 양면 인쇄된 도안의 테두리 선을 따라 가위로 오려주세요. 그리고 중간에 검은 부분은 잘라내주세요. 다음으로는 도안에 표시된 점선을 따라 접어서 표시를 해주세요. 점선을 빠짐없이 접어두어야 책이 완성되었을 때 쉽게 넘길 수 있어요. 점선을 다 접어주었다면 풀칠이라고 적힌 곳에 풀을 꼼꼼히 발라 일 번에서부터 같은 번호끼리 서로 맞붙여요. 이렇게 완성된 가인의 이야기책을 요리조리 넘기며 이야기를 다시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장에 아이들의 다짐을 적어놓도록 해주세요. 마지막 마음의 꼭에서는 가인의 일기를 다시 써볼 거예요. 앞선 성경 이야기에서 우리는 죄를 짓고 후회하는 가인의 일기를 보았어요. 만일 가인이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죄를 다스렸다면 어떤 일기를 썼을까요? 아이들이 죄를 다스린 가인을 상상하며 그림 일기를 써보도록 해주세요. 각자 쓴 그림 일기를 한 사람씩 돌아가며 읽고 우리 모두 죄를 다스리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마음을 담아 기도로 공과를 마무리해주세요.